네, 오늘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경 파노라마 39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신약을 우리가 <laughs> 3시간에 이렇게 묶어서 하다 보니까 뭐 디테일하게 학문적으로 다룰 수는 없지만 평상시에 주일 예배를 통해서 워낙 자세하게 우리가 강해 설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약한 것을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우선 여러분 신약 성경 각 책명이 나오는 목차를 한번 여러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목차. 신약 성경 책 이름이 쭉 나오는 목차. 목차를 보시면서 제가 좀 설명을 간단히 하고 오늘 말씀을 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우리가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지난주 수요일 예배 때 말씀을 드렸고요. 거기 로마서부터 맨 끄트머리 위에 유다서까지를 이제 우리가 서신서라고 보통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요거는 이제 역사서라고 불러요. 이 역사서는 신약 성경에서는 한 권인데 사도행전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기독교의 중심이 유대인을 주도로 해가지고 예루살렘에 있었었는데 그것이 이제는 세계 중심인 로마로 퍼져나가는 과정이 이 사도행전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초대교회를 시작해서 교회가 점점점 확장되어가는 저 로마로 유럽으로 그 기독교 초기 역사가 쭉 있는데 사도행전의 별명이 뭐냐면 그래서 선교행전이라고 부르고 이 선교행전이 있는 이 초대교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결정적인 이유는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성령행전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별명을. 사도행전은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그 다음 책 로마서부터 쭉 보면 빌레몬서가 있어요. 빌레몬서 중간에. 로마서부터 빌레몬서까지가 13권인데 요게 바울 서신이라고 그래요. 바울이 성경을 이렇게 많이 썼어요. 예, 13권을 썼어요. 바울이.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은 로마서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를 중심으로 이따 말씀을 전할 건데, 로마서의 핵심 주제는 구원, 믿음, 그리스도의 삶, 요 세 주제를 아주 디테일하게 조직신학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래서 이 로마서를 제대로 공부하면 신학교 졸업한 거랑 똑같아요. 아주 로마서가 굉장히 학문적으로 깊이가 있고 디테일하고 아주 중요한 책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책이에요. 로마서는 신학교에서도 1년 동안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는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가 있죠. 요거는 교회 문제를 다루는 책이에요. 교회 문제를 다루는데 우리가 잘 아는 뭐 은사 문제 많이 다루죠. 또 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뭐 이렇게 분파 문제, 직분 문제, 뭐 성도의 문제, 이런 문제들, 또 사랑의 문제, 뭐 교회에 관련된 문제를 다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갈라디아서 보면은 예수님 안에서의 자유함을 다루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자유함. 그 다음에 거기 보면은 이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 요 세 권은 사도 바울이 쓴 서신 중에서 옥중서신이라는 별명이 있죠. 옥중서신. 감옥에서, 아마도 로마 감옥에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교회에다가 각각 보내는 서신인데요. 감옥에서 썼다. 그래서 근데 에베소서 같은 경우는 교회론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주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된 이 교회에 대해서. 빌립보서의 큰 주제는 잘 아시죠? 기쁨. 네, 기쁨이란 말이 엄청 많이 나오죠. 골로새서는 새 사람에 대해서, 예수 안에서 새 사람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 후서는 재림신앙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신다. 재림의 믿음, 재림의 징조, 그런 신앙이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어있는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요거는 별명이 목회서신이라 그래요. 목회서신. 그래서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목회학을 배우거든요. 예, 목회학을 배우는데 이 디모데전서, 디모데, 디도서를 같이 펼쳐놓고 배웠어요. 목회학을 배울 때. 여러분, 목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요 안에 보면은 장로님, 권사님, 또 집사님, 이런 일꾼들을 어떻게 세우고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이런 내용이 교회 중직자들에 대한 어떤 자격이나 또 사명 감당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바울 서신 중에서 마지막 빌레몬서가 있죠. 빌레몬서는 형제들에 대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에 대한 우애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히브리서부터 유다서까지는 일반 서신 또는 공동서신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저자들이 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공동서신, 일반 서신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 유일하게 히브리서는 저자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어요.
어떤 학자는 바울일 것이다. 어떤 학자는 바나바일 것이다. 뭐 이렇게 추정은 하지만 확실하지가 않아요. 근데 히브리서는 또한 중요한 책이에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며 그 믿음에 대한 내용이 정말 구약을 어떻게 보면은 좀 요약한 책처럼 이 구약의 그런 내용들을 많이 언급하고 있는 히브리서. 야고보서는 유명한 책이죠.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죠. 행함이 있는 믿음. 그래서 이제 로마서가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는데 거기에 반해서 야고보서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 역사에서는 논란이 많이 됐던 책이죠. 베드로전서는 고난에는 다 뜻이 있다. 고난에는 다 목적이 있다. 이게 큰 주제죠. 베드로후서는 이단을 경계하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유다서는 거짓 교사에 대한, 이단에 대한 그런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제 각각 주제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로마서를 중심으로 제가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기독교 복음의 핵심 진리를 로마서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잘 담아놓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마틴 루터는 로마서를 최고의 책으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로마서 8장은 로마서 중에서도 다이아몬드다, 최고의 보석이다. 로마서 8장을 그렇게 인정하고 칭찬했던 책이 로마서 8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로마서 8장을 이제 부분적으로 읽었는데요. 우리가 로마서 8장 우리가 읽은 부분을 통해서 세 가지 확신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돼요. 구원의 확신. 8장 33절, 34절 제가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33절, 34절 제가 읽을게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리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사실 엄청난 말씀인데요. 우리를 구하신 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해서 항상 흔들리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 부족한 모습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아, 내가 구원받을 만한 게 내가 뭐가 있을까? 여러분, 나에게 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내가 구원할 근거가 있어서 구원해 준 게 아니에요. 그거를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그저 나는 죄인일 뿐이에요. 난 여전히 죄인일 뿐인데 구원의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구원의 근거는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사랑에 있어요. 오직 그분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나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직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지, 그래도 나의 환경이나 내 상황이나 내 감정의 구원에 휘둘리고 흔들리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분들은 환경이나 상황 때문에 또는 막 믿음 생활 잘하다가 내가 어떻게 죄를 저질렀어요. 그럼 아우, 나는 구원받지 못했나? 이렇게 의심하는 분이 계세요, 스스로. 예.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구원받을 자격이 우리는 원래 없지요. 우리가 100점짜리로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고 하나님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내 구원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예수 안에 이미 딱 들어와서 구원받은 사람은 다시는 여러분 정죄함이 없어요. 이 말은 구원이 여러분 우리에게 취소되는 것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확신은 뭐냐면 기도응답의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응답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자, 32절 말씀. 네, 32절 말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저는 예수님 믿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특권은 뭐냐? 자녀로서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이라고 믿어요. 예, 이것처럼 큰 특권이 어디에 있어요? 감히 하나님 앞에 누가 나갈 수 있겠어요? 피조물인 우리가 신은 하나님 앞에 가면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나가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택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엄청난 말씀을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것까지 내줬는데 하나님이 더 이상 못 내줄 게 뭐가 있느냐는 거예요. 예. 왜 다른 거를 안 주겠냐? 그게 말이 되겠느냐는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여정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이 생길 때가 있고 마치 하나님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정말 하나님 나 사랑하는 게 맞나? 예. 그럴 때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독생자도 주셨는데 더 이상 뭐를 아끼시겠어요? 여러분 기도 응답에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하면 가장 귀한 독생자까지 주셨는데 어찌 아끼지 않아야겠느냐. 예. 부흥사 그 D.L. 무디 목사님이라고 옛날에 유명하잖아요. 예. 그 목사님 했던 말이 그 야베스의 기도라는 옛날에 많이 팔렸던 책에 또 실렸더라고요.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더니 어마어마하게 막 그냥 창고에 어마어마하게, 예, 창고에 막 보물들이 쌓이는 거 보니까 이것도 내가 갖고 싶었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이것도 내가 되고 싶었던 거고 이것도 하고 싶었던 거고 이것도 누리고 싶었던 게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 잔뜩 있는 거예요. 아니 물어보는 거죠. 이 천국 안내하는 분한테 이거 내가 평생 살면서 다 갖고 싶었고 누리고 싶은 거 보고 싶었고 이거 해보고 싶었던 건데 왜 여기 다 있나요? 했더니 기도 안 해서 못 줬다는 거예요. 기도 안 해서. 기도하면 하나님 주시려고 다 가지고 있었는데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그대로 쌓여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아. 세상에 어떻게 하면 좋아 그거를. 이 땅에서 구했으면 다 주셨을 텐데 구하지 않아서 당신이 얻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마태복음 7장 7절 유명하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럼 열릴 것이니 하면서 7장 11절 말씀 뭐라 그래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벽 기도 나오는 권사님이 한 분 계세요. 우리 교회. 다른 교회 권사님이신데 우리 교회를 하나도 안 빠지고 열심히 나오세요. 그러면서 어느 날 이제 목사님 저 기도 좀 해주세요. 뭔데 했더니 자기 아들, 아니 손녀가 대학을 이제 졸업반인데 이 3학년인데 3학년 내년이 졸업반인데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여름에 있었던 일이에요. 올 여름에 공무원 시험을 봤는데 꼭 합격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 장손이고 너무 귀한데 꼭 합격해달라. 네, 알겠습니다. 헌금도 막 갖고 와서 막 부탁을 하는 거여서 또 받았으니까 또 해야 되잖아. 그래서 열심히 이제 기도했어요. 정말 그분이 열심히 안 빠지고 나오니까 저 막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한 두 달인가 합격했다고. 아, 이렇게 이제 목사님 너무 고맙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축하한다고 잘 됐어요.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에 무슨 기도를 부탁하냐면 또 헌금을 갖고 왔어요. 갖고 와서 목사님 이번에는 이 아이가 지금 3학년 졸업하기 때문에 2학년 4학년 졸업하고 1년 후에 이렇게 발령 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지금 발령 나면 4학년을 졸업 못하니까 1년 후에 발령 날 수 있도록 졸업 후에 발령 기도 부탁하는 거예요. 그또 이제 바꾸서 또 기도했죠. 막 기도하는데 바로 엊그제 목사님 발령이 벌써 나버렸어요. 내년 1월 2일부터 출근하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1년 후에 발령 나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권사님 하나님 믿으시죠? 예, 믿어요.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주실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1년 후에 발령 나기를 원해서 기도했지만 내년에 발령 난 거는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게 더 좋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1년 후, 2년 후 더 좋은 계획이 있어서 내 생각에는 1년 후가 좋겠지만 하나님 생각에는 내년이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렇게 응답하신 거예요. 감사하세요 권사님 했더니 네 하고 웃으면서 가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이 우리가 정말 좋은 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내가 보기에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게 진짜 좋은 거예요. 우리 항상 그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승리의 확신 가운데 살아야 돼요. 승리의 확신. 예. 첫 번째는 구원의 확신, 두 번째 기도응답의 확신, 세 번째는 승리의 확신. 자, 31절 말씀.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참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는데, 내 편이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믿기 때문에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대적하리요? 세상이 전부 나를 대적한다 해도 하나님이 내 편이면 끝나는 거야. 그죠? 제가 요거 오늘 묵상하다가 제가 이제 어릴 때 생각이 났어요. 어릴 때 놀이터에서 자, 우리 아버님 퇴근할 시간이 됐는데 놀이터 해가 좀 어둑어둑해지는데 놀이터 막 아이들이랑 노는데 좀 낯선 그 좀 형아들이 막 그때 초등학교 어릴 때 같아요 저는. 근데 좀 초등학교 고학년 형아들이 뭐 자기만 안 둔다고 한 서너 명이 막 저를 둘러싸서 막 씩씩거리는 거예요 저한테 막. 예, 요즘으로 막 반 협박하듯이 막 괴롭히려고 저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제가 위축돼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이렇게 그 사이로 저희 아버님이 이렇게 걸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야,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딱 피면서 뭐야? 막 형들 왜 그래? 막 이렇게 큰 소리 막 치는 거죠. 제가 뭘 믿고 그러겠어요? 아버님이 오시니까, 지금 제 앞에 오시니까 아버님이 내 편인데 뭐.
여러분, 세상이 나를 다 대적해도 하나님이 내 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시편 3편 6절에 보면 천만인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고단한 일이 있어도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쳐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하나님이 나랑 함께 계시니까요. 이게 오늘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의 승리의 확신이에요. 네. 사도 바울 또한 얼마나 고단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사역의 길을 걸었겠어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이나 상황에 눈치 보지 않고 사람들 눈치 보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 그걸 알았잖아요. 예. 매일매일 눈앞에 펼쳐지는 알 수 없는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깨 펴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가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니까요. 여러분, 위풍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승리의 확신. 이게 이제 옛날 어른들 말로 뭐라냐면 잘 될 팔자다 이거예요. 잘 될. 우리는 잘 될 팔자야. 어차피 잘 돼 우리는. 예, 어차피 승리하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긴 싸움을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어차피 이기게 되어 있어요. 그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세 가지, 구원의 확신, 기도응답의 확신, 승리의 확신. 예, 요 세 가지가 오늘 사도 바울이 거의 31절부터 쭉 기록했는데요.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신약 그 교수님 중에 그 로마서 이 담당하는 교수님이 로마서 8장 1절부터 이 로마서 8장 전체를 암기하는 시험을 봤어요. 죽을 뻔 봤어요. 그래서 제가 8장 1절부터 중간고사가 8장 1절부터 이 8장 전체를 다 외우는 거예요. 거기 39절까지를 전부 외워 쓰는 거예요. 야, 근데 외워지더라고요. 왜냐면 시험이니까. 예, 외워져요. 예, 외워져요. 오늘 가능하죠? 예, 여러분 가능하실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어려우면 저는 31절부터라도 여러분 외웠으면 좋겠어요. 31절부터라도 너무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31절부터 너무 힘이 돼. 목사님 31절부터도 긴데요. 그러면 35절부터라도 35절부터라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보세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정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의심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핍박도 있고 낙심도 있고 가난도 있고 두려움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도 여러분 사지가 막 절단나고 맹수들의 밥이 되고 가마 속에 들어가기도 칼로 찔리기도 하고 화형을 당하기도 하지만 어떻게 그런 세상을 다 감당하고 이기면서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자리에 있을 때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한 거죠. 오늘 이 말씀을 그들이 가슴에 새겼던 거죠. 그 어떤 것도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분 사랑 때문에 가능한 거죠. 하나님의 이 사랑 여러분 절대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참 약하잖아요. 약해서 때로는 말 한마디에도 크게 낙심하기도 하고 힘들 때가 많아요. 어떤 일에 두려워서 넘어질 때가 많아요. 무너질 때가 있어요. 상처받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고 또 반항하기도 하고 분노하기도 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그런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내가 넘어지고 무너져 있을 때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세요. 자, 오늘 제가 28절부터 읽은 이유가 있어요. 28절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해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근거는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저와 여러분들이잖아요. 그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하나는 모든 것. 네. 모든 것. 모든 어려운 일이든 여러분 고난이든 힘든 일이든 아픈 일이든 그것까지도 하나님 나중에 다 그것까지도 선하게 바꿔가신단 말이에요. 그것까지도. 결국 지나고 보면 그것도 나의 선을 위한 거였어요. 네. 그렇잖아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힘들고 내가 왜 이거를 해야 되나, 내가 왜 이걸 견뎌야 되나, 왜 이렇게 어렵나 하지만 그것까지도 하나 너무 억울해. 근데 그것까지도 잘 견디고 지나보면 하나님 그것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거기 선을 이루느니라. 근데 이 선이 내가 보기에 선한 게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걸로 인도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걸로. 그게 우리 이제 아이들이랑 우리 관점이 틀리잖아요. 어린아이들 키우다 보면은 부모는 더 깊고 넓잖아요. 아이들은 눈앞에 있는 것만 보잖아요. 예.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나는 미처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더 지혜롭고 나보다 정확하신 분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를 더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믿는 사람은 절대 낙심하지 않아요. 물론 순간적으로 힘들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오늘 로마서 8장 38절 39절 여러분 다 같이 한 번 더 읽고 오늘 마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38절 39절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꼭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38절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